사탄 루시퍼와 반역한 천사들 간의 충돌이나 전투에 대한 일반적인 개념은 몇몇 성경 구절에서 언급됩니다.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은 루시퍼와의 전투와 관련된 구절 중 하나는 계시록 12장 7, 9절입니다. 이 구절에서는 천국에서 전쟁이 벌어진다고 기술되고 있습니다. 전쟁이 있었다. 미겔이 그 천사들과 싸워 이겼는데 그 힘에서는 미켈의 힘이었다. 그리고 그들의 전쟁 중에 하늘에서 내려진 큰 용뱀, 곧 악마, 사단, 루시퍼라 불리우는 자와 그 천사들을 모두 이긴 것이 없었다. 그들은 하늘에서 쫓겨내어 세상에 던져졌다. 이 구절은 미겔이나 다른 천사들이 루시퍼와 싸워 이기는 모습을 기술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성경 자체에서는 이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다루고 있지 않으나 중세 기독교 문학과 예술이 발전함으로써 다양한 이야기가 형성된 것으로 여겨집니다.